아, 비가 많이 옵니다. 오늘은 비가 많이 오는 가운데 또 맛있는 설빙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숙소 옆에 자리 잡은 설빙 샵에 왔습니다. 설빙 카페, 설빙 카페. 블루베리랑 오늘도 멋있겠지, 그냥 우리? 블루베리하고 망고 설빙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망고도 있고 자몽도 있고요.
와, 다 망고도 진짜 크네.
예,
엄청 비싼 망고네.
블루베리도 있고 샤인머스켓 포도도 있고 설빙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참 좋아. 아주 이게 씨.
제제.
여기에 대고 먹어야겠다. 안 되겠다.
개나 이쁘다 사람들이.
아,
저도 만나고 있어.
블루베리입니다.
살살 찔러. 너무.
현수야, 다 섞기 전에 얼른 쪄갖고 와. 와. 어메, 어메. 뭐 블루베리가 왕 블루베리냐 이거?
아,
뭐라고?
왕 블루베리. 어느 날 난 다방에서 그녀를 만났다. 그녀의 눈 속에는 내가 있었다. 아, 그러나 내 눈 속에는 그녀가 없었다. 나는 딴 여자를 보고 있었다. 이게 다다익선이야.
야. <laughs> 와.
나는 그걸 모르는 거야.
아, 그렇게 비벼 먹어야 하구만.
예.
<laughs> 참 너무 새끼들 내가.
왜따 만나네. 시원하고 수박 깨고.
너 이 배지.
여기 우리 사장님은 한국에도 몇 번 오셨는데, 예, 한국 잘 알고 있고, 또 여기 설빙 카페 총경리 사장님이십니다. 예, 하여튼 너무 잘 먹었고요. 예, 하여튼 오늘 예, 맛있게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再见, 祝你成功. 예.